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주일은 우리가 스승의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은 우리에게 사랑의 조언을 주시고 인생의 귀한 교훈들을 주시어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따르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교회와 학교에서 귀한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또 우리 가정에서도 물론 우리 부모님이 귀한 스승들이었고요. 한 분 한 분을 기억하며 감사드리는 시간 우리 이미 가졌겠지만 오늘도 그런 시간 가져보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그 질문에도 1번과 3번에 이렇게 선생님들을 생각하고 감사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 계시죠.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님을 우리의 영원한 스승으로 모시면서 살 수 있는 우리는 참으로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지난 주일 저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이제 빌립보서를 끝마치는 장에서 권면에 대한 말씀을 세 가지 또 전했습니다. 4장을 열면서 이제 권면의 말씀을 계속 구체적으로 주시고 있는데, 앞에서 주시는 권면의 말씀을 따라 주시는 세 가지 말씀을 우리가 같이 묵상해 보았죠. 그것은 기도하라, 그리고 생각하라, 그리고 실천하라 였습니다. 하나씩 조금 한 번 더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말씀에서는 기도하라는 그 말씀을 주시고 있죠. 그리고 특별히 이것은 우리가 염려를 극복하는 삶이 되기 때문이라고 강조해 주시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러분, 염려가 얼마나 이 세상에 많습니까? 때로는 염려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압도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이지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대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짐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맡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지요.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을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예수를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의 궁극적인 차이점은 바로 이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계십니다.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의 모든 염려를 아뢰 수 있고 짐을 맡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항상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 우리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우리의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권면은 8절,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 생각하라가 되지요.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생각을 굉장히 중요시 강조해 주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따라 우리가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의 그 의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께 복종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의지 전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서 삼손, 웃시야, 그리고 롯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해 볼 때에는 의지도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의인, 또 하나님을 경외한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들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지요. 롯의 경우는 돈 때문에, 그리고 웃시야의 경우에는 명예 때문에, 그리고 삼손의 경우에는 쾌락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사실 나중에 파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었지만 생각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 그 생각이 그들을 이끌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돈, 명예, 쾌락, 이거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좋은 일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이 그쪽으로 쏠리면서 노예가 될 때 이게 문제는 달라지죠. 돈의 노예가 되니까, 명예의 노예가 되니까, 쾌락의 노예가 되니까 그러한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는 삶이 됩니다. 생각이 중요해요.
우리의 생각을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모든 면에서, 돈, 명예, 쾌락 비롯하여 모든 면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을 주님께 드려서 복종시켜라. 오늘 주신 말씀처럼 생각을 아름다운 것으로, 주님의 것으로, 성령의 것으로 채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권면의 말씀은 실천하라입니다. 실천이라는 것, 말씀을 실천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9절을 읽겠는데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굳건한 반석 위에 설 수 있는 사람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 학창 시절 저를 키워주신 교회 선생님이 제가 이제 집을 떠나게 되었을 때 미국에서는 거의 다 기숙사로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으로 18살 때 보통 고등학교 3학년을 마치고 기숙사로 떠나게 되는데 떠나기 전에 그 선생님이 저를 위하여서 편지를 써주셨는데 바로 여호수아 1장 6절부터 9절의 말씀에 비롯된 편지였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어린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승을 생각하는 지난주에도 교회 선생님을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제 집을 떠나면서 굉장히 마음의 두려움이 물론 있는 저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너는 반드시 형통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며 지키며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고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사랑방 모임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행하라고 주신 말씀이 무엇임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아는 데만 그치지 말고 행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